샌드. 안녕하십니까. 샌드박스입니다. 오늘은요, 저 오랜만에 찍는 바로 뭐냐, 오랜만에 찍는 것인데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이 5월 9일입니다. 이제 클래시 로얄 오랜만에 이거 마크를 또 마크도 그런 버전은 아니고요. 좀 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은요, 롤링부터 찍어보죠. 롤링 엄청 못했잖아요. 저 이제 엄청 잘합니다. 저만 믿고 있죠. 보신 사람들은, 이걸 지금 보신 사람은 제가 잘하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큐브 해봐요? 네. 29도 가기 어려운 건데, 그러면 제가 이거 하겠습니다. 캐리. 제가 100은 안 갔어요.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노래 좋죠. 감상하면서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이제 어디서 들어봤죠? 이게 캔디입니다. 뚠. 이제 어디에서 들어봤죠? 나 무슨 영상에서 이런 노래 들어봤죠? 이게 캔디입니다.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이거 잘해줬죠? 그래 막 못한다 없으면 안 됩니다. 님들보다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갑니다. 아씨, 제 말이 계속할 거야. 이거 뭐냐, 그 기록부터 했을 때 아까 선 있었잖아요. 거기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해봤어요.
가서 사망. 안돼, 빨리 내려가. 아, 좋습니다. 이제부터 시작. 조금만 무적이 돼요. 저 최대한 빨리 벽을 만들고 마크 1.1.0.8을 소개하고요. 소개하고 그냥 빨리 가겠습니다. 갑니다. 렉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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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걸려. 저 대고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치고 이렇게 옆으로 가고 쭉 일자선. 아씨, 여기 시작하죠. 한 마크부터 가면 됐습니까? 네, 마크부터 일단 가보죠. 마크가 재미없어서 일단 마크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배트님이랑 이제 모비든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건 샌드박스 TV 이건 재밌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나는 저 스킨은 이 제노스란 게 있습니다. 제노스라는 그 원펀맨에 나오는 원펀맨의 사이타마의 그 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왜 이게 최신 버전이냐? 1.1.0.8 4개라고 꼭 최신 버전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네, 그건 맞습니다. 근데 이건 분명 전 최신 버전 하겠습니다. 그냥 이게 침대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있어요. 전부 다. 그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있잖아요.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아시잖아요. 이거 불사의 토템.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아마 사용법을 불사의 토템 또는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철덩이라는 게 나와요. 철덩이 나오거든요. 막 블럭들도 새로 나오고 페인트 같은 걸로 칠한 것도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실버 버튼은 없습니다. 저가 아는 형이 있는데요. 마루님 아시죠? 마루님, 마루TV 그 형을 아신데요. 실버 버튼 아닌 건 저는 마크에서만 실버 버튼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저기 실버 버튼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실버 버튼은. 너가 TV를 보고 실버, 여기는 편집하는 곳, 여기는 방송 찍는 곳입니다. 여기는 저희 침대고요. 또 나가면 이제 여기가 왜 유튜버잖아요. 유튜버가 되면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 그림 만들고요. 여기 이거 판다고 한 것입니다. 여기 불사 토템 하나 있고요. 그럼 여기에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는 여러 가지는 다 스테이크인가 그걸로 팔아요. 스테이크 몇 개도 팔아요, 제가.
근데요, 제가 좀 그렇긴 한데요. 제가 편집을 하려고 해도 편집을 잘 못해요. 하는 법을 잘 모르니까 그 뭐지? 댓글에 뭐 하는 법 좀 제발 알려주시면 봐요. 이런 블럭들도 나와요. 이런 블럭들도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불살 토템 다이아 10개 너무 비싸죠? 근데 한 번에 살려줍니다. 침대, 응? 헛, 헛, 어, 허, 어, 허. 여기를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걸로 바꾸면 되겠죠? 여기도 뭐 여기는 그냥 발판으로 하면 되겠고요. 이거 문 열 수 있어요. 그럼 되고 여기는 뭐 그냥
경배야, 뭐하고 밥 먹을래?
네?
고기하고 먹을래? 응?
아직이요.
아직 좀 더 이따 먹을래?
네.
응. 또 어째 얘기야?
네. 아까는 우리 할아버지였습니다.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댓글이 많아가지고 할 데가 없어요. 밖에서 보면 이제 컨텐츠를 할 건데 그 컨텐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네트워크님이랑 배추님 불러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 배추님이랑 샌드박스님이 좀 그래요. 그냥 그렇단 말이에요. 샌드박스님이 저고요. 네트워크님이 그 3학년 여기에서 갑옷도 안 입고 이것도 안 쓰고 이것만 듣고요. 크리에이티브로 떨어질 거잖아요. 아닙니다. 서바이벌로 떨어지겠습니다. 일단 서바이벌 기모치. 아, 예, 어난 말이서. 그죠? 이게 불살 토템이란 것입니다. 이거 한 칸 더 있죠? 여기는 뭘 끼는 거냐? 바로 일단 한쪽 이걸 들어야 되고 양쪽으로 드는 게 역시 컴퓨터판 아닙니까? 역시 그러는 게 진정한 거니까 불살 토템을 한쪽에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불살 토템 빼고 아무것도 못 넣어요. 불살 토템을 이렇게 쓰면 이렇게 들어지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순간이동, 역시 공도 올라오고 순간이동 이렇게 올라오고 순간이동, 아씨, 세트 어디까지 오는 거야? 쉣. 빨리!
그냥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아씨, 아, 쉣, 아, 쉣, 아, 쉣, 빨리! 아, 존나 아파. 이렇게 이 정도만 해주시고 딱 던져주시면 딱, 와, 딱 올라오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대. 아, 역시, 아, 침대 좋아요. 이렇게 침대가 되면서 이제 좋은 점이 진짜 침대처럼 제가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슬라임처럼 딱 점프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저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불사치게 역시 이럴 때도 불사도 숨 막힐 때 되냐고 해도 되죠. 불사치는 위로 올라가. 아, 기분이. 안 돼, 안 돼. 더 살려줘, 살려줘. 오씨. 마지막 하나. 뿅. 아, 아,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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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연두현님 아시죠? 연두현님도 이제 저랑 컨텐츠를 찍을 건데요. 연두현님이 오시면 컨텐츠 찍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마크도 이런 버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역시 이런 버전도 보다 보지만 이렇게 헷갈리죠, 좀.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여기 옆에 있는 유튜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언젠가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서 끝냈습니다. 샌드박스TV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트워크TV도. 배트님은 방송 안 찍으니까 배트님 그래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죠. 안녕. 그 다음에도.